하루 300원 패밀리 톡방에서 진짜 돈 되는 정보만 얻어가세요. 비공개 전용 라이브, 멤버십 전용 온라인 임장, 전문가가 부동산 질문에 실시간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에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동네들이 좀 더 비싼지 동별로 나눠서 살펴볼게요. 연수구 1657만 원인데요. 이 송도가 하드 캐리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각 지역별로 보면 같은 구 안에서도 격차가 심한 곳들이 있었는데요. 이곳 대표적입니다. 송도 2157만 원 기록할 때 동춘은 1300만 원이 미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동춘동은 1296만 원, 같은 구지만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격차 바로 서구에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서구엔 뭐가 있죠? 청라가 있습니다. 1862만 원, 역시나 비싼 동네인데요. 그런데 여기보다 더 비싼 게 바로 원당동입니다. 원당동에 뭐가 있죠? 바로 검단 신도시. 검단 신도시가 새롭게 개발되고 인프라가 채워지면서 지금 평당 가격으로만 보면 청라보다 100만 원 이상 비싼 걸 알 수 있습니다. 청라 1862, 원당 1968만 원. 여기는 검단 신도시고요. 청라국제도시. 자, 청라국제도시 이름값에 비해서 집값이 좀 상대적으로 싼데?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거는 청라의 현재 중대형 평수, 즉 10년 이상 된 아파트들이 힘을 못 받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한창 올라갈 때 분위기 정말 좋았다가요. 그 뒤에 팍 주저앉은 뒤에 40평, 50평대 되는 큰 평수 위주 아파트들이 지금 현재 가격면에서 힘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청라의 신축이라고 불리는 에일린의뜰 한양 수자인들은 다른 지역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을 정도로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그 뒤를 잇는 곳이 바로 가정동인데요. 여긴 가정지구, 특히 무엇보다 루원시티가 있기 때문에 서구의 평균인 1397만 원보다 약 300만 원 이상 비싸게 집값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럼 싼 곳은 어디냐? 석남동, 마전동. 네, 이렇게 대규모 신축들 또는 도시개발, 신도시 등으로 지역 자체가 싹 바뀐 곳은 비싼 집들이 있고요. 그 외 정비사업들이 필요한 곳들은 상대적으로 싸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부평구 한번 볼까요? 부평구 1311만 원인데요. 부평동, 삼산동 모두 다 1400만 원을 넘었고요. 부개동 1387만 원 나와 있습니다. 격차가 심한 곳이죠. 중구. 자, 여기에 특이점은 보통 섬은 집값이 비쌀 수가 없는데요. 이곳은 내륙에 있는 곳보다 섬이 더 비쌉니다. 인천공항이 있는 경제자유구역, 국제도시, 그리고 하늘도시가 집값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이어서 남동구 보겠습니다. 남동구, 인천시청 등이 있는 인천의 핵심 지역인데요. 집값은 인천에서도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동구 1177만 원, 그중에 구월동 1363만 원, 논현, 서창 등이 뒤를 잇고 있네요. 구월동 이쪽은 앞으로 GTX가 통과하는 곳이고요. 지금 현재 인천시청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가격이 아직 1300만 원대인 점. 자, 집값을 끌어올리려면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여기 구월동에는 아직까지 제대로 된 대규모 대단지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 눌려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어서 볼 곳은 미추홀구인데요. 미추홀 하면 주안동, 용현, 학익 이렇게 좋은 동네들이 많죠. 주안동도 재건축을 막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가격대는 1200만 원을 넘기지 못했고요. 그 다음으로 뽑은 곳이 도화동입니다. 미추홀엔 용현동, 학익동 지금 가격을 이끌고 있긴 한데요. 아직 옛날 동네에 구축들이 있다 보니까 동으로만 보면 도화동이 상당히 높은 수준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화동은 5년, 6년 정도 된 단지들 그때 비슷하게 신축들이 67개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가격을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 다음 볼 곳 바로 계양구입니다. 서운동 1600만 원대 찍고 있고요. 이곳 서운동은 동네 자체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들이 많지 않은데요. 비교적 신축급인 아파트가 가격을 리딩하고 있고요. 그 외에 용종동 1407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자, 계양구의 전체 대장 바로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인데요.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 지금 현재 84타입 8억을 넘기고 있다는 점. 하지만 작전역 주변이 아직 옛날 아파트들이 많아서요. 혼자 하드 캐리를 하고 있지만 전체 동네의 집값을 끌어올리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하루 300원 패밀리톡방에서 진짜 돈 되는 정보만 얻어가세요. 비공개 전용 라이브, 멤버십 전용 온라인 임장, 투자 모임 초대, 임장 자료 제공, 또 무엇보다 전문가가 부동산 질문에 실시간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보편적인 이야기들만 해요. 답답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너무나도 명쾌하게 주셔서 전 너무 큰 거 얻고 가요.
하루 300원에 패밀리톡, 지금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